감사합니다. 우리 김재만 목사님은 아주 유명한 부흥 간사님이신데 또 오늘 여기 오시라고 만났어요. <laughs> 어디 장소에서 행사장에서 장로 장립식을 하는 데 가서 만났습니다. 우리 김재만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
할렐루야.
아멘.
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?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도이다. 할렐루야. 만나서 반갑고요. 우리 이국자 목사님 옛날에도 몇십 년 전에도 이렇게 무지개 선교회를 조직하셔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거든요. 이번에도 좋은 모습 여전히 변하지 않으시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여주시는데 귀한 곳에 초대받아서 감사하고요. 이곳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곳에 오셨사오니 여러분들 많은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고 여러분들 이곳을 위하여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